안녕하세요. 삼 학년 여러분. 즐거운 국어 시간입니다. 자, 여러분, 지난 시간에 저희가 되게 중요한 단어 두 개를 배웠어요. 어떤 일이 일어난 까닭. 이것을 뭐라고 했죠? 맞습니다. 원인이라고 했어요. 그 원인 때문에 일어난 일을 뭐라고 한다고요? 맞아요. 결과라고 하죠. 자, 지난 시간에 원인과 결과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우리가 원인과 결과에 따라서 이야기하는 방법에 대해서 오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교과서 백칠십사 쪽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백칠십사 쪽을 함께 보면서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자, 원인과 결과에 따라 이야기하는 방법 알기. 첫 번째 일 번, 일이 일어난 차례를 생각하며 행복한 짹짹 콩콩이를 들어봅시다. 자, 그러면 함께 들어볼게요.
행복한 짹짹 콩콩이.
참새다!
야구공을 찾으려고 꽃밭으로 들어갔던 승호가 소리쳤습니다. 승호는 야구공을 장미꽃 속에서 찾아 던졌습니다. 그리고 조심스럽게 참새를 잡았습니다. 야구를 하던 아이들이 우르르 몰려왔습니다.
아기 참새구나.
어, 엄마를 잃어버렸나 봐.
음, 날려줄 거야.
승호는 아기 참새를 쥔 두 손을 높이 들고 깡충 뛰며 놓아주었습니다. 그러나 아기 참새는 길에서 깡충깡충 뛰어다니기만 했습니다. 승호는 파닥거리는 아기 참새를 두 손으로 감싸 쥐었습니다.
참새를 어떻게 하지?
승호가 걱정스럽게 물었습니다.
선생님께 가져다 드리자.
그래, 그게 좋겠다.
승호는 참새를 안고 교실로 갔습니다.
선생님, 참새 잡았어요.
선생님, 참새 잡았어요.
승호를 뒤따라온 아이들이 승호보다 먼저 소란스럽게 말했습니다.
참새를 어떻게 잡았니?
잘 날지 못하는 아기 참새예요.
선생님께서는 승호가 내미는 참새를 받아 손바닥에 올려놓으셨습니다.
선생님, 교실에서 키워요.
그래야겠구나. 날 수가 없으니 잘 날 수 있을 때까지만 키우자.
그럼 아기 참새도 우리 반이네요?
참새 이름을 정해요.
아이들은 앞다투어 그럴듯한 이름들을 말했습니다. 선생님께서는 아이들이 말한 이름들을 모두 칠판에 쓰셨습니다. 많은 이름 가운데에서 짹짹 콩콩으로 부르자는 아이가 가장 많았습니다. 아기 참새는 자기 이름에 맞게 짹짹거리며 콩콩 뛰어다녔습니다. 짹짹, 콩콩. 아이들은 아기 참새를 따라다니며 번갈아 이름을 불렀습니다. 그날 저녁이었습니다. 승호는 교실에 혼자 남겨두고 온 짹짹 콩콩이가 걱정되어 잠을 이룰 수가 없었습니다. 걱정을 하던 승호는 살그머니 밖으로 나왔습니다. 그리고 학교를 향해 달렸습니다. 승호는 조금 무서웠지만 조심조심 복도를 걸어 교실로 갔습니다.
어?
승호는 두 눈을 동그랗게 떴습니다. 교실에는 선생님과 여러 명의 아이가 와 있었습니다.
너도 짹짹 콩콩이가 걱정돼서 왔구나.
선생님께서 아기 참새를 두 손으로 감싸쥐고 계셨습니다.
짹짹 콩콩이를 사랑하는 친구가 이렇게 많으니까 아무 탈 없이 자랄 거야.
선생님의 말씀에 그렇다는 듯이 짹짹 콩콩이가 짹짹 소리를 냈습니다.
여러분 잘 들어보았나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 잭, 행복한 짹짹 콩콩이를 얼마나 잘 이해했는지 한번, 어, 물음에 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하, 이번에 보니까 다시 듣고라고 되어 있네요. <laughs> 자, 한 번 더 들어보고 물음에 답해 보도록 할게요. 한 번만 더 들어보세요, 여러분.
행복한 짹짹 콩콩이.
참새다!
야구공을 찾으려고 꽃밭으로 들어갔던 승호가 소리쳤습니다. 승호는 야구공을 장미꽃 속에서 찾아 던졌습니다. 그리고 조심스럽게 참새를 잡았습니다. 야구를 하던 아이들이 우르르 몰려왔습니다.
아기 참새구나.
어, 엄마를 잃어버렸나 봐.
음, 날려줄 거야.
승호는 아기 참새를 쥔 두 손을 높이 들고 깡충 뛰며 놓아주었습니다. 그러나 아기 참새는 길에서 깡충깡충 뛰어다니기만 했습니다. 승호는 파닥거리는 아기 참새를 두 손으로 감싸 쥐었습니다.
참새를 어떻게 하지?
승호가 걱정스럽게 물었습니다.
선생님께 가져다 드리자.
그래, 그게 좋겠다.
승호는 참새를 안고 교실로 갔습니다.
선생님, 참새
선생님, 참새
참새 잡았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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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승호를 뒤따라온 아이들이 승호보다 먼저 소란스럽게 말했습니다.
참새를 어떻게 잡았니?
잘 날지 못하는 아기 참새예요.
선생님께서는 승호가 내미는 참새를 받아 손바닥에 올려놓으셨습니다.
선생님, 교실에서 키워요. 그래야겠구나. 날 수가 없으니 잘 날 수 있을 때까지만 키우자.
그럼 아기 참새도 우리 반이네요?
참새 이름을 정해요.
아이들은 앞다투어 그럴듯한 이름들을 말했습니다. 선생님께서는 아이들이 말한 이름들을 모두 칠판에 쓰셨습니다. 많은 이름 가운데에서 짹짹 콩콩으로 부르자는 아이가 가장 많았습니다. 아기 참새는 자기 이름에 맞게 짹짹거리며 콩콩 뛰어다녔습니다. 짹짹, 콩콩. 아이들은 아기 참새를 따라다니며 번갈아 이름을 불렀습니다. 그날 저녁이었습니다. 승호는 교실에 혼자 남겨두고 온 짹짹 콩콩이가 걱정되어 잠을 이룰 수가 없었습니다. 걱정을 하던 승호는 살그머니 밖으로 나왔습니다. 그리고 학교를 향해 달렸습니다. 승호는 조금 무서웠지만 조심조심 복도를 걸어 교실로 갔습니다.
어?
승호는 두 눈을 동그랗게 떴습니다. 교실에는 선생님과 여러 명의 아이가 와 있었습니다.
너도 짹짹 콩콩이가 걱정돼서 왔구나.
선생님께서 아기 참새를 두 손으로 감싸쥐고 계셨습니다.
짹짹 콩콩이를 사랑하는 친구가 이렇게 많으니까 아무 탈 없이 자랄 거야.
선생님의 말씀에 그렇다는 듯이 짹짹 콩콩이가 짹짹 소리를 냈습니다.
자, 여러분. 자, 그러면 지금부터 교과서에 있는 내용 한번 함께 보면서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자, 승우가 잡은 참새를 놓아주자 참새는 어떻게 되었나요? 그날 저녁에 승우는 교실에서 누구누구를 만났나요? 한번 정리해 보세요. 자, <laughs> 그러면 자, 지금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승우가 잡은 참새를 놓아주자 참새는 어떻게 되었나요? 바로 길에서 깡충깡충 뛰어다니기만 했지 날아가지는 못했습니다. 자, 두 번째 질문. 그날 저녁에 승우는 교실에서 누구누구를 만났나요? 맞았어요. 선생님과 친구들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삼 번으로 넘어가 볼게요. 근데 이 삼 번 진짜 중요하니까 여러분 한번 집중해서 보도록 할게요. 자, 원인과 결과를 생각하면서 경험을 말하면 뭐가 좋은지 여러분이 생각해 봐야 돼요. 이제 다시 한번 말해볼게요. 승우가 자신의 경험을 말하는데 원인과 결과로 얘기를 안 하고 있어요. 그래서 원인과 결과를 생각하면서 말하면 뭐가 좋은지를 생각해 보는 거예요. 자, 일 번. 승우는 어머니께 아기 참새 이야기를 해드렸어요. 뭐라고 했냐면요. 교실에서 참새를 키우기로 했어요. 저녁에 교실에 가봤더니 선생님과 친구들이 와 있었어요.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근데 선생님 같아도 이렇게 얘기하면 잘 이해가 안 될 것 같아요. 어머니께서도 이해가 안 됐어요. 그래서 표정 봐봐요. 어? 이런 표정을 짓고 있, 있잖아요. 자, 어머니께서 뭐라고 하셨는지 한번. 참새, 참새를 교실에서 키운다고? 친구들이 저녁에 교실에 왔다고? 자, 이렇게 생각했어요. 누구라도 이렇게 생각했을 것 같아요. 왜냐면 저녁에 안 가잖아요. 그쵸? 그리고 교실에서 참새 키우는 사람 별로 없잖아요. 자, 그래서 어머니께서 승우가 하는 말을 왜 이해하지 못했을까요? 자, 선생님 맨 처음에 원인과 결과를 생각해보면 좋다고 얘기했습니다. 자, 한번 생각해볼까요? 자, 어머니께서 승우가 하는 말을 이해하지 못했던 이유는 교실에서 음, 참새를 키우는 까닭을 말하지 않았기 때문이죠. 자, 음, 교실에서 참새를 키우게 된 원인은 까닭을 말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보통의 교실에서는 참새를 키우지 않는데 지금 이 승호의 상황에서는 참새를 뭐 맡길 데도 없고 참새가 지금 날 수도 없기 때문에 교실에서 참새를 키우게 되었던 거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 말을 했어야 되는 거죠. 그리고 하나 더 있죠. 저녁에 교실에 가봤더니 선생님과 친구들이 와 있었어요 라고 했는데 친구들이 저녁에 교실에 갔던 까닭을 또 얘기를 안 했죠. 이것도 적어보세요, 여러분. 그 밑에다가. 어? 왜 안 써지지? 저녁에 교실에 가봤던 원인, 까닭을 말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자, 이 첫 번째 원인과 두 번째 이유로 어머니께서는 승호가 하는 말을 이해하지 못하셨어요. 자, 그러면 그 다음. 자, 그렇다면 원인과 결과를 생각하면서 경험을 말하면 어떤 점이 좋은지 정리해 볼게요. 자, 어떤 점이 좋을 것 같아요? 겪은 일을 알기 쉽게 말할 수 있어요. 말하는 사람이 말할 수 있어요. 아, 이거 원인을 말하고 이 다음에 결과를 얘기하면 되겠다 이렇게 하기 때문에 오히려 말을 하기가 편해요, 여러분. 마-, 쉽게 말할 수 있어요. 두 번째, 말하는 사람만 좋을까요? 맞습니다. 듣는 사람도 좋죠. 말하는 내용을 듣는 사람이 또 쉽게 이해할 수 있어요. 쉽게 이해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원인과 결과를 생각해서 경험을 말하는 게 여러분 왜 중요하냐면요. 이거 듣는 사람이 이해하기가 쉽고요. 그리고 말하는 사람도 겪은 일을 쉽게 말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 우리가 오늘 이 시간에는요, 행, 행복한 짹짹콩콩이라는 어, 듣기 자료를 들어보고 내용을 파악한 다음에 우리 승우가 어머니께 있었던 일을 막 전하는 걸 보고, 아, 저래서 원인과 결과를 생각해서 말하면 좋겠구나라는 거를 생각해 보았어요. 두 가지 이유가 있었죠? 지금 여기 적혀 있죠? 여기 적혀 있어요. 여기 위에 적혀 있죠? 격, 말하는 사람도 승우 입장에서도 있었던 일을 차근차근 쉽게 말할 수 있어요. 어, 참새를 먼저 발견했는데 그 참새가 날지 못했고 그래서 교실에 갖고 와서 이런 식으로 순서대로 원인과 결과를 말하면 쉽게 말할 수 있고, 그리고 듣는 사람도 아, 그래서 교실에 갔던 거구나. 아, 그래서 참새를 키우게 됐구나 라고 생각, 들으면서 이해가 될 수 있죠. 그래서 원인과 결과를 생각하면서 말하면 말하는 사람도 듣는 사람도 쉽고 편리하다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국어 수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어, 다음 국어 시간에는 이어서 이 승호의 경험한 거를 원인과 결과로 정리해보고 한번 이야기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국어 공부 열심히 하느라 수고 많았습니다. 안녕히 계세요.